언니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남자친구 말씀 많이 들었어요.
아, 예.
아, 혹시 사진 한 장만 찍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
아, 예,
네, 다음에 봐요.
완전 이쁘다. <laughs> 네가 더 이뻐. 가자.
이제 좀 조용하네. 이제 좀 조용하네. 진짜 좋지.
저 기억하시죠? 여자친구랑 같이 한 번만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, 남자도 괴롭혀 오빠를. 미안해. 어. 지금도 충분히 예쁜데. 그래서 계속 얼굴 피한 거야? <laughs> 나한테 해결책이 있지.